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중고등학교 교사로 이십일 년째 근무하고 있는 교사 김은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정보 선생님으로 십구 년째 일하고 있는 전현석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음, 경기도에서 십칠 년째 영어교사를 하고 있는 강혜경이라고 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우리 지금 체육교과를 예, 맡고 있는 이 년차 최인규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교에서 수학을 가리키고 있는 칠 년차 교사 문도희입니다.
어, 지금은 저희 코로나로 인해서 참 힘든 일이지만 예전에는 학교에서 캠핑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부탄가스를 어떤 아이가 장난을 하다가 터졌어요. 그래서 그때 운동장에서 터졌는데 깜짝 놀라가지고 정말 흙을 마구마구 막 퍼담았던 덮느라고 그 텐트 안에서 터져가지고 큰일 날 뻔했어요. 그때가 정말 아찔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후로는 아, 이거 정말 위험할 수 있겠다 싶어서 아예 위험한 물건들은 아이들이 못 만지게 하거나 항상 제 시야에 두고 있어요. 그때가 가장 아찔했던 순간입니다.
음, 크게 아찔했던 경험은 없었는데 가장 아찔했던 건 이제 뭐 학급에 담임을 할 때 학급 친구가 갑자기 연락이 안 되고 이제 뭐 급한 사정이 생긴 와중에 이제 찾던 와중에 경찰서에서 연락이 와서 이제 무슨 일이 생긴 것 같은 느낌이 들었을 때가 가장 아찔했던 것 같아요.
아, 아무래도 이제 수학여행을 갔을 때 저희 반 학생들이 이제 말 안 듣고 그, 어, 탈퇴해가지고 저기 말 타러 간 적이 있었는데 <laughs> 수학여행 때 그때 조금 음, 애들이 없어져서 놀랬는데 애들이 말을 타고 있어서 조금 아찔했던 적이 있습니다.
아, 사실 직업병은 되게 많은데 이제 뭐 이해됐지, 뭐 쉽지? 라고 이제 독려하는 말들을 되게 많이 어미 끝에 붙이는 습관이 있었어요.
친구들이나 사람들을 만나면 뭔가 이제 가르치려고 하고, 야야, 그건 아니다, 이렇게 얘기도 하고. 근데 제가 만나는 사람들은 다 대부분 선생님들이고, <laughs> 그래서 뭐 그런, 뭐 학생들이고, 뭐 그런 게 있다 그래요. 네.
지금도 솔직히 선생님이 손을 많이 쓰는데 어디 가면은 자 여러분 하면서 이렇게 손을 모았다가 하는 것들을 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친구들 만나거나 아니면 어떤 걸 할 때 손을 정말 많이 써요. 지금은 <laughs> 자유롭지 않지만 하여튼 그런 버릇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음, 사실 뿌듯했던 거는 음, 좀 이제 개인적으로 힘든 상황이 있었던 친구가 있었는데 이제 그 친구가 어려운 상황을 이제 본인이 좀 힘들어 버거워서 학교 생활도 힘들다고 생각을 해서 사실 그만두고 싶다는 의지를 많이 표현을 했고 자기 삶에 대한 것도 이제 많이 내려놓고 싶다는 얘기를 했을 때 상담을 그러니까 일 년 동안 진짜 어, 거의 매일 해서 그 친구가 이제 삼 학년에 고등학교 삼 학년이 올라가서는 이제 밝은 얼굴로 학교를 매일매일 다니고 이제 좀 살맛이 나고 자기가 작년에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라는 말을 할 때가 제일 뿌듯했던 것 같아요.
뿌듯했던 것은 그 아이들이 진학을 했다고, 선생님 저 제가 바라던 어떤 과를 가게 되었습니다 라고 왔을 때 되게 뿌듯해요. 정말 그 아이가 노력했던 것들을 다 알기 때문에, 고민도 했고 그런 과정들을 함께 겪었기 때문에 어, 제가 원하는 과에 입학했습니다라고 말을 하러 왔을 때 그 눈빛이 정말 같이 기뻐하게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가장 기쁜 순간인 것 같아요.
개학날? 개학날? 아득하게 멀게 느껴질 때 예전에는 이제 그런 생각이 없었지만 요즘은 이제 하루하루가, 하루하루를 생각하면 괜찮은데 어, 이 학기 어떻게 헤쳐나가나 생각할 때 도망가고 싶을 때가 좀 있습니다.
참 이 질문을 보고서 되게 생각을 많이 했는데요. 어, 솔직히 교사 초반에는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은 많이 안 했어요. 그런데 점점 이제 경력이 쌓일수록 이 학생들과 만나는 거는 큰 문제가 없는데, 그런 그 학교 내에서의 다양한 업무들, 그 선생님이 가끔은 공부를 아이들하고 이제 학습을 함께 하러 왔는데 그게 아니고 어떤 행정적인 일로 인해 치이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렇게 되면은 수업 준비하는데도 상당히 힘이 들고, 또 가장 힘든 거는 선생님이 심적으로나 마음으로 너무 지치게 되면 그것이 아이들한테 드러나더라고요. 화를 내게 되고 좋은 말을 못하게 해주게 되고, 그런 순간이 가장 힘든 것 같아요. 그럴 때, 아, 이런 업무 때문에 교사를 한 것이 아닌데, 근데 또 사정상 할 수밖에 없지만, 그래서 아이들한테 화를 내고 있을 때, 그럴 때 정말, 어, 선생님도 화가 나고, 아, 뭐 이거 계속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네, 그럴 때가 그만두고 싶은 것 같아요.
어, 문제의 종류가 되게 많은 것 같은데요. 어, 선생님이 이전에 중학교 한 십오 년 더 된 것 같아요. 그때 근무를 할 때 선생님은 그래도 아이들하고 가깝게 지내고 싶어가지고 그런 아이들만의 어떤 그런 공간이 있어요. 사이버상의 공간에 이제 같이 이제 가입을 해가지고 얘기도 하고 그랬는데, 근데 그 공간에서 어떤 아이가 선생님도 우연히 발견을 한 거죠. 다른 선생님에 대한 어떤 험담을 정말 입에 담지 못한 그런 욕을 막 써놓은 걸 보고서 아, 이거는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사이버상에서 그런 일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걸 그 선생님한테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고 나서 그 선생님은 그 쓴 아이를 많이 혼냈겠죠. 근데 그러고 나서 선생님이 이제 잊고 있었는데 그 다음에 생각을 한 아, 내가 이 공간에 이제 들어가면 안 되겠다. 자꾸 못 볼 걸 보니까. 그래서 안 들어갔는데 어느 날 봤더니 선생님 반 학급 아이가 선생님 거기 접속하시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안 하는데 했더니 분위기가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바- 다시 접속을 했더니 그 혼났던 아이가 선생님에 대한 욕을 쓴 거죠, 공개적으로. 그래서 이제 그걸 보고서 아마 지금 같았으면은 예, 그 명예훼손을 고소를 할 만한 그런 내용이었을 거예요, 아마 기억인데 그걸 보면서 아, 이게 차라리 모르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그러고 그냥 넘어왔던 적이 있어요.
다행히 저희 학교에서는 이제 좋은 학생들만 만나서 그런 적은 없었지만, 어, 제 선배 선생님이 이제 중학교에 근무하시는데 학생들이 이제 줌 수업에 선생님 모습을 이제 캡처해서 어, 에스엔에스에 막 올린 걸 보고 이제 아시고 또 학생들도 몇 명 그렇게 당하고 그래서 선생님이 놀라셨다는 얘기를 듣고 어, 참 안타깝고 남의 일이 아니라고 생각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날 깨달은 건데, 아, 모든 학생들이 좋아하는 선생님이 될 수 없다라는 것도 있어요. 아무리 해도 나한테 욕을 하는 학생도 있을 수 있고 그냥 받아들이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단 이제 학생들이 뭐 도움이 필요하고 어느 누구라도 도움이 필요하고 내가 뭔가 도와줄 수 있다고 한다면 이제 도와주는 거고, 뭐 욕할 수 있죠. 뭐 당연한 거예요. 뭐 욕해야지 가지고. 근데 그러면 그때 도, 되돌아봐야 돼요. 내가 내가 어, 욕을 받으면 어, 그 이유가 있겠지. 일단 좀 생각, 차분히 생각해 봐야 되는 겁니다. 뭐 이유가 없을 수도 있어요. 뭐 살아가는데 뭐 그럴 수 있는 거지. 세상에 뭐 이유가 없는 것도 있어요. 어, 근데 좀 이제 좀 생각해 보는 거죠. 그리고 어, 항상 좀 사람이 좀 차분하게 좀 생각해 볼 필요는 있어요. 가끔 화가 나더라도 항상 그렇습니다. 예.
교권 침해라고 해야 되는지 어떻게 보면 좀 예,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예민한 부분일 수 있는데, 어, 최근에 어, 정말 우리 지금 며칠 전에 선생님이 봤던, 우리 체육 시- 시간에 봤던 선생님 수업은 아니었고요. 이제 다른 이제 체육 선생님 하는 이제 수업 때 같이 이제 수업을 아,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한 학생이 이제 선생님이 이제 수업을 진행하려고 준비를 하고 다 이렇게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껴들면서 막 방해를 하고 수업을 어, 망- 좀 중간에 커트시킨? 네. 근데 그냥 장난을 쳐서 수업을 설명을 중간에 뭐 멈추게 해서 본인이 그 장난을 인정하거나 아, 죄송하다는 그런 걸 좀 봤, 어, 했으면 괜찮았는데 본인이 그렇게 하고 막 웃으면서 그냥 어, 선생님이 뭐라고 하는데도 무시하는 모습을 선생님이 보게 되었어요. 그래서 어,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무래도 어, 좀 깜짝 놀란? 그러니까 흔히들 말하는 라떼는 말이야 이렇게 하는데 라떼, 라떼는 이런 게 절대 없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수업 시간에 이렇게 하지? 라는 모습을 최근에 예, 보았어요.
이건 선생님이 한 십 년 전에 있었던 일인데요. 어, 어떤 선생님께서 수업을 하신 남자 선생님이셨는데 그 아이들하고 관계가 안 좋으셨던 건지 아이들이 선생님 수업 시간에 너무 그 자기들끼리 얘기를 한다거나 마음대로 돌아다니거나 수업 진행이 너무 안 됐던 경우가 있었어요. 근데 처음부터 그러진 않았는데 누적되다 보니까 나중에는 수업이 진행이 안 될 정도로 정말 다양한 민원 전화도 들어오고 교장 선생님, 교감 선생님도 다 들어가 보고 했는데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그 선생님께서는 이제 퇴직을 하셨어요. 그런 거 보면서 아, 그때만 해도 교권 침해라는 단어가 어떤 화두가 되지 않았었기 때문에 그때 겪어보고 나서 아, 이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구나. 정말 이 교실이 무너진 거구나 하는 걸 그때 느꼈던 것 같아요.
음, 사실 학생들 인권이 중요시되면서 교실 안에서 선생님들이 교권 침해를 많이 받을 어, 경험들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 직접적으로 경험한 건 없고, 이제 같은 학년에서 학년 교무실에 계셨던 이제 연세 조금 있으신 선생님께서 중간에 이제 수업 중에 휴대폰을 하는 친구한테 이제 제지하는 과정에서 그 친구 이제 갑자기 폭력적인 행동을 해서 뭐 선생님한테 책상을 던지거나 폭력적인 걸로 위협을 하거나 뭐 욕설을 한다든가 그런 걸 옆에서 수업하다가 이제 갑자기 경험한 적? 그 정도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는. 같은 동료 교사 입장에서 보면 이게 너무너무 안타까운 상황이고, 왜냐면 그 다음에 그 선생님께서 퇴임을 하셨거든요, 바로. 그래서 그걸 보니까 마음이 너무 아팠고, 그 학생도 이제 순간적으로 이제 자기의 분노를 못 참아서 그랬던 건데, 음, 그 선생님이 그냥 그 사례로 인해서 너무 상처받은 게 옆에서 보이니까 그런 부분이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어, 교권 침해는 어, 선생님 생각에는 서로 존중의 배려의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선생님들 입장에서도 너희는 학생이니까 선생님이 하란 대로 해야 돼. 어, 너희 왜 그렇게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안 되지. 나는 어른인데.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것보다는 학생들도 존중해주는 대상으로 바라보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바라보는 시각을 선생님부터 바꾼다면은 아이들도 똑같이 선생님을 바라보더라고요. 존중을 하고 배려를 하기 때문에 이거 서로가 배려한다면은 가장 기본적인 것 같지만 잘 안 되거든요, 솔직히 이게. 이런 것들만 서로 어, 생각해준다면은 교권 침해란 단어도 안 쓸 것 같아요. 충분히 공감하고 존중해준다면은 그런 것은 문제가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사실 해결의 방안은 가장 큰 열쇠는 저는 그냥 교사와 학생이 레포가 자연스럽게 형성되고 그 관계가 유지가 잘 되고 잘 형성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돼요. 그래서 그거는 학생들도 물론 노력해야 되는 부분이고 선생님들도 당연히 노력해야 되는 부분이어서 많이 소통하려는 자세를 양쪽 다 가지는 수밖에 없을 것 같고, 음, 교권 침해가 사실은 학생들도 그렇고 선생님들도 그렇고 그 상황을 모두 다 염두하고 수업이나 학교 생활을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상황이나 뭐 순간적인 감정들 때문에 일어나는 경우만 이제 그런 것만 조심하면 된다고 생각해요.
교권 침해라는 거를 뭐 해결하기 전에 왜 그런 거를 교권 침해라고 정의했느냐, 또 그런 거를 왜 다루기 시작했느냐 라는 거를 생각해야 되는데, 사회나 조직이나 이런 것들이 항상 어떤 단편적인 거라기보다는 어떤 시스템 관점이나 혹은 전체적인 흐름 관점, 혹은 사람과 사람의 관점, 이런 전체적인 거를 좀 봐야 돼요.
어떤 법이나 이런 규칙 같은 걸로 정할 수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교직 생활이라는 것도 사람 간의 어, 관계에서 오는 거니까 선생님도 학생을 진심으로 아껴주고 또 학생도 선생님을 진심으로 좋아하고 서로 배려하는 마음과 아끼는 마음이 있다면 <laughs> 어, 한 번에 해결은 쉽지 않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극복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